자, 오늘 같이 써볼 자기소개서는 도로교통공단입니다. 어, 일 번부터 바로 갈게요. 시키는 일의 범위를 넘어서. 자, 이런 표현이 나오면 이게, 어, 직업윤리 성실을 평가하는 겁니다. 이제 성실이란 건 어, 현 상태 문제는 없지만 조금 더 나은 결과물을 얻기 위해 노력하는 태도를 의미하는 건데, 어, 쉽게 설명하면 책임감과 조금 비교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책임감은 어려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역할을 다하는 거, 그러니까 백 퍼센트죠. 자기 해야 할 일을, 역할을 백 퍼센트 다하는 게 책임이고, 성실은 그 이상입니다. 그러니까 백이십 퍼센트예요. 자기한테 주어진 역할이나 임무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뭔가 팀에 조금 더 기여를 하기 위해서, 혹은 내가 맡고 있는 일을 조금 더 잘하기 위해서 하는 걸 의미하는 거고, 그래서 누가 시키지 않아도 팀에 도움이 되는 행동이나 조금 더 나은 결과물을 위해서 노력하는 거, 보통 이를 우리는 적극성이라고 표현하죠. 요런 경험을 써야 돼요. 그래서 뭐 쓰는 법 간단합니다. 어, 역량 키워드, 뭐 성실이라고 하면 되겠죠. 그리고 성실함을 바탕으로 어떤 결과를 냈습니다. 그때 사례는 요렇고요. 어, 그러니까 입사 후에도 성실하게 일하겠습니다. 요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렇게 됩니다. 어, 어떤 경험에서 이제 어떤 키워드를 가지고 어떤 결과물을 냈다. 요렇게 두 가지식으로 때려 박고 이제 사례 표현하면 되겠죠. 그래서 제가 이제 가지고 온 사례가 환경 캠페인을 하는데 서명 받는 거예요. 요런 거 많이 하죠. 서포터즈들 같은 경우에. 자, 근데 이제 여름이었나 봐요. 어, 널, 날씨가 좀 많이 덥고 이래서 찾는 시민이 적었습니다. 그러면 사실은 찾아오는 손님만 이제 받는 게, 어, 서명 받는 게 나의 역할이기 때문에 굳이 더 뭔가를 할 필요는 없는 거죠. 책임감 상으로는. 근데 아, 이걸로 안 된다. 상황을 바꿔야겠다. 보통 이런 부분이 들어가요. 적극적인 태도죠. 그래서 찾아오는 손님만, 어, 시민만 응대하는 게 아니라 직접 돌아다니고, 그리고 그걸 하지 않으려는 동료를 설득하고, 그 다음에 다른 홍보 방-, 방법을 활용하고, 그러니까 보통 적극적이라고 우리가 그 표현하는 그런 행동들을 쭉 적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결과물을 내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서명을 좀 더 많이 받을 수 있었다라는 사례고, 그래서 입사 후에도, 어, 이렇게 행동하겠습니다. 뭐 성실함으로 행동하겠습니다. 이런 거보다는 이렇게 조금 더 풀어서 더 나은 결과물을 내기 위해서 노력하는 거에 중요성을 깨달았고, 입사 후에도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는 거죠. 항목 이 번 갈게요. 변화와 혁신인데, 요건 조직 적합, 적합도를 평가하는 항목이에요. 어, 조직 적합도가 핵심 가치 일치도를 보통 평가를 하죠. 어, 우리 기관이 가진 이제 핵심 가치와 일치하는 사람인가를 평가하는 건데, 요게 보이시죠? 어, 이게 도로교통공단의 이제, 어, 그 핵심 가치, 미래 대비 열정이란 핵심 가치에 대한 내용입니다. 딱 자기소개서 항목하고 똑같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내용 자체가 이거예요. 어떤 환경 변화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대처하는 거, 요걸 갖다가 이제 물어보는 겁니다. 이런 핵심 가치를 가지고 있는가? 그래서 말 그대로 환경 변화에 적극적으로 대처하고 있는가? 그러면 환경 변화라고 하면 지금 여러분들의 상태에서, 어, 지원 직무에 이제 둘러싼 환경 변화, 어, 더 나아가서 요즘 세상이 많이 변하고 있죠. 에이아이도 나오고 뭐 디지털 전환도 되고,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얼마나 대응하고 있는지 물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어, 요런 거는 이제 챗지피티나 아니면 이제 뭐 퍼플렉시티나 네이버 클로바엑스의 그 생성형 에이아이를 가지고 자료조사를 좀 하면 좋아요. 그래서 내 직무에서 그리고 또는 이 도로, 우리가 지원하는 도로교통공단과 관련해서 지금 이제 어, 어떤 변화가 있는지 설명해 달라. 그래서 요런 걸 좀 녹여내시면 좋고요. 그래서 뭐 어떤 게 반영되고 있다, 요런 게 나오거든요. 음. 실제로 이제 교통공단, 도로교통공단하고 관련된 게 요런 거죠. 어, 자율주행차나 이제, 어, 운전자 보조 시스템, 뭐 그 차로, 차로 같은 거 유지 시스템 이런 게 많아지고 있고, 그다음에 급발진과 관련해서도 지금 안전 장치가 많아지고 있죠. 요런 거. 그래서 또 이런 동향을 자세히 설명해 줍니다. 그리고 그러면 내가 지원한 만약에 사고조사 직무에서, 어, 이제, 어, 지원을 했다면은 요런 첨단 기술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가 라고 물어보면 또 대답을 해줍니다. 어떤 거 배워야 된다. 그러니까 드론 같은 것도 배우면 좋고, 그 다음에 뭐 파이썬이나 이런 거, 에스피에스에스 같은 데이터를 배워도 좋고, 뭐 요런 거, 어, 요런 거. 그래서 어떻게 대응할 것인지도 얘기해줘요. 어. 그리고 이제 앞으로 키워야 될 역량은 무엇인가, 요런 것도 이제, 음, 이게 정량적, 정성적, 이게, 이게 역량뿐만 아니라 태도적인 거는 뭐가 있느냐, 이런 것도 이제 이렇게 자세히 설명해줘요. 그래서 요런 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한번 이제 쭉 살펴본 다음에 적는 게 좋습니다. 음. 그래서 뭐 이런 것도 이제 만약에 나는 통계 데이터 해석 능력하고 요거 교육 받은 적이 있고, 그 다음에 고령자 응대를 좀 한 적이 있다. 위에서 이제 필요하다고 나왔을 때 그럼 이게 왜 중요하냐, 내 지원 직무에서, 요런 것도 질문하고 적으면 좋겠죠. 요렇게 이제, 어, 여러분들이 내용을 좀 얻고 나서 어떤 식으로 적냐, 요렇게 지금 어떤 노력을 하고 있다. 음, 그래서 구체적으로 어떤 노력을 했고 그 효과는 이럴 것이다. 그래서 나는 이 능력을 가지고 있으니까, 나는 내 직무에서 이런 노력을 지금 하고 있으니까 어떤 직무를 수행하는데 도움이 된다. 뭐 자신감 있다. 요 정도로 적으면 되겠죠. 요런 식으로요. 그래서 저는, 어, 확실하게 키워드, 어떤 거를 향상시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 그래서 지금 사고조사 직무에서 중요한 거는 어떤 역량 아니냐. 그래서 나는 빅데이터 공, 그 통계 분석 교육도 받았고, 그 다음에 고령자와 관련해서 뭐 봉사활동 같은 것도 한 적이 있다. 그러니까 이 두 가지, 지금 딱 너희한테 필요한 변화. 그러니까 도로교통공단에서, 어, 사고 직무, 그 사고조사 직무에서 필요한 변, 아, 그, 그 겪고 있는 변화, 변화에서 꼭 필요한 능력을 나는 갖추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관련해서 어떤 거, 음, 어떤 업무에 자신이 있다, 혹은 뭐 어떤 데 도움이 될 것이다. 이렇게 연결시켜 주면 되겠죠. 여기까지 항목 이 번이었고, 자, 삼 번은 다른 사람에게 설명해야 했던 가장 복잡한 상황. 이게 뭐냐면 의사소통, 어, 의사소통 능력이에요. 의사소통 능력 중에서도 의사표현 능력 딱 나오죠. 복잡한 상황에서 논리적으로 의사표현을 한다.
뭐라는 건지. <laughs> 뭐가 복잡한 상황이고 뭐가 종합하는 거고 뭐가 논리적 의사표현인지 요게 이제 교안에 안 나와 있죠. 그래서 이 항목을 참 적기가 힘들어 많이 하세요. 음, 그러니까 평가 지표로 알더라도 도대체 무슨 내용을 적어야 되는지 모르는 거죠. 음, 뭐예요 이게. 그래서 이게 좀, 좀 더 이제 풀어서 설명해 드리면, 경청 같은 경우에는 남의 말을 듣는 것만 듣는 게 아니에요. 뭐 여러분들은 뭐 경청했다, 소통했다 이렇게 적는데, 어, 진정한 경청과 소통은 이런 내용이 들어가야 돼요. 상대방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봤다. 왜 이런 말을 하는지 생각해봤다. 의도를 생각해봤다. 그러니까 숨겨진 메시지 같은 걸, 어, 발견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거. 그러니까 그 말 자체가 아니라 왜 이 사람이 이런 말을 하지? 어, 그리고 내가 잘 듣고 있다는 거, 상대방이 좀 잘 말할 수 있게 내가 듣고 있다는 것도 보여줬다. 뭐 이런 것도 경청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경청 그냥 듣는 건데 그게 아니라, 어, 우리가 이런 표현 하죠. 마음을 듣는다고. 음. 그러니까 척하면 척이라도 얘기하죠. 어떤 얘기를 했는데 그대로 듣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이 원하는 걸 듣는 걸 척하면 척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걸 보여줘야 되는 거고, 의사표현은 당연히도 상대에 따른 의사표현, 노인한테 말하는 거랑 아이한테 말하는 게 다르잖아요. 그 다음에 좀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노력했다. 그러니까 이거요. 상대에 따라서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노력했다. 친근하게 하기 위해서 노력했다. 그 다음에 상대가 듣고 싶은 하는 걸 들려주도록 노력했다. 뭐 요런 거. 그래서 상대 맞춤형 의사표현이라는 표현을, 그 표현을 쓰거든요. 어, 그런 걸 의미하는 거죠. 사실 뭐 편차 거의 없습니다. 이것만 알면 다 이런 내용을 적을 테니까. 그래서 어, 나는 감정 상태까지 좀 고려를 했다. 어, 읽어, 읽어냈다. 그래서 그에 따라서 상대 표, 그 감정 표현을 했다. 뭐 요런 게 있으면 좋습니다. 요런 사례가 이제 제일 좋고, 없으면 어쩔 수 없죠. 없으면 그냥, 어, 상대에 따라서 의사소통했다를 적으면 됩니다. 삼 번 항목 같은 경우에는 거의 편차가 없어요. 음. 그 다음에 입사 후에, 어, 내 직무 내용에서 이런 데 도움이 될 것이다 로 가면 되겠죠. 요런 식으로요. 동사무소에서 봉사활동을 했는데, 어, 불안해하는 민원의 감정까지 이해하고 차분하게 설명했다. 뭐 이런 거. 감정까지 이해했다, 감정을 읽었다, 이런, 이거 말만이 아니라, 어, 그런 게 들어가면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게 어떤 사례냐면, 민원인들 안내하는데 이제 번호표 앞에 서 계신 분들이 앉아 계신 분 있죠. 어, 그거 보조하는 역할인데 할머니 한 분이 굉장히 빨리 다급한 표정으로 이제 그 들어오셨는데 번호표 이제 대기하는 동안 발을 동동 구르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런 걸 그냥 넘길 수 있지만 그냥 넘기지 않고 이게 적극적이죠. 어, 물어보니까 기초생활수급과 관련한 서류를 갖다가 오늘까지 해야 된다. 이런 경우 많죠. 미루고 미루거나 아니면 문자 같은 거 잘 확인 안 하시니까 노인분들이. 그래서 오늘까지 못할까봐 이제 불안하신 거죠. 그래서 아, 불안하시니까 최대한 진정시켜 드려야 되겠다. 이분한테는 진정시켜 드려야 되는 게 좋겠다. 뭐 요렇게. 어, 그래서 뭐 이런 거 배려한 소통입니다. 배려한 소통. 말로 설명하면 힘드실 것 같아서 메-, 메모지에다가 뭐 메모해서 드렸고, 어, 그리고 이제 어, 공무원한테 어떻게 부탁해야 되는지도 메모해 드렸다. 이거, 이거 주세요 라고 이제 얘기를 한 거죠. 그러면 이제, 어, 그리고 그 딱 보니까 오늘 하루 만에 처리될 것 같은 거죠. 그래서 처리될 것 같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라. 이렇게 진정을 시켜드린 거죠. 그리고 이제 상대에 따른 소통, 법률 용어 같은 것들 얘기하면은 못 알아들으시겠죠. 어, 할머니 할아버지만 그런 게 아니잖아요. 우리도 잘 모르잖아요. 음, 그래서 그런 걸 최대한 비, 그 배제하고 쉽게 설명해드리도록 노력했다. 그러니까 쉽고 배려, 쉽게 배려해서 설명했다라는 게, 어, 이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감정상, 감정과 상황까지 이 사람과 고-, 당연한 그 간단한 메시지 전달이 아니다. 이게 내가 의사 표현을 잘 한다는 건 상대방의 감정 상태나 상태까지 살피면서 말을 하는 게 중요하다는 걸 깨달았다. 요런 게 들어가면 돼요. 그래서, 어, 사고조사 업무 시에도 이제 사고 난 사람들과 대화하겠죠. 그래서 이 사람들의 감정이 상당히 안 좋겠죠. 당황스럽고 그걸 이해하면서 소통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어, 직무와 연관시킨 겁니다. 자, 그 다음, 어, 지원자가 살아오면서 해결해야 될 가장 어려운 과제는 무엇입니까? 이건 문제 해결 능력이죠. 문제를 해결한 경험을 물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어떠한 대안들을 모색했고 어떤 기준으로 선택했었습니까? 라고 하는데 이거는 이제 창의적 사고, 음, 창의적 사고와 논리적 사고를 평가하는 거예요. 창의적 사고는 기존의 대안, 그러니까 원래 해결하던 방식 아니면 일, 일반적으로 해결하는 방식과 다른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의미하는 거고, 논리는 이제 객관적인 거, 객관적으로 내 주관이 아니라, 어, 객관적이고 신뢰도 있는 정보를 바탕으로 해서 문제 해결하는 걸 논리적 사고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이런 내용만 들어가면 돼요. 어, 여러 대안을 생각했고, 다 대안을 하나만 생각하는 게 아니고 요것도 생각해봤고 요것도 생각해보고 요것도 생각해봤는데, 어, 뭔가 새로운 방법이 좋을 것 같았다. 그러니까 기존으로는 해결 안 될 것 같았고 뭔가 새로운 방법이 필요해서 내가 생각해냈다. 어, 그래서 대안 검토 과정에서 내가 생각이 아니라 객관적인 근거와 추론 과정을 바탕으로 논리적 과정을 거쳤다. 요 두 가지 내용이 들어가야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발생한 문제를 해결하기보다는 어, 적극적인 문제인식 사례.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걸 창의적 문제인식이라고 하죠. 문제가 생긴 게 아니에요. 내가 단지 어떤 걸 개선하고 싶어서 요거 조금 더 잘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요거 왜 이렇게 비효율적이지? 요런 걸 개선하는 사례가 더 좋습니다. 이걸 비판적 사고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게 창의적 사고고 논리적 사고고 비판적 사고라고 하는데 요 세 개가 어우러져서 들어가는 게 가장 좋습니다. 뭐 이상적이라는 거지. 사실 이런 사례가 잘 없죠. 그냥 여기서 중요한 건 요겁니다. 여러 가지 대안을 생각해냈고 그 중에서 어, 효율적이고 그 다음에 기존 방식과 좀 다른 시도를 해봤다. 뭐 이런 게 들어가면 좋은 거죠. 그래서 자, 나는 새로운 대안으로 문제를 해결한 적이 있다. 문제는 이거였고 내가 문제를 인식했고 문제가 아닌 발생했고 그에 따라서 원인이 뭔지 밝혀냈는데, 그래서 대안을 여러 개 탐색했고 그 대안 중에서 논리적으로 검토를 했고 그래서 그 대안을 선택했다. 근데 이건 새로운 좀 대안이었다. 그래서 입사 후에도 그렇게 하겠다.
이런 거죠. 파트타임 근무를 하는데 재고관리 문제를 기존과 다른 방법으로, 그러니까 새로운 방법으로 해서 어떻게 성과를 냈다. 그래서 어, 개인 카페였는데 이 재료의 낭비나 메뉴 품절이 잦았다. 문제 인식. 그 다음에 어, 지금 보면은 이게 개선해야 된다고 생각했다. 이게 적극적 문제 인식이죠. 아무도 그냥 그거에 대해서 생각이 없는 거예요. 근데 나는 그걸 개선해야 되겠다고 생각했다. 이런 게 적극적 문제 인식입니다. 그래서 어, 원인 분석을 했는데 논리적으로 분석하면 되겠죠. 포스기도 관찰하고 매장도 관찰해봤는데 이게 재고관리 시스템이 없는 게 원인이더라. 음. 그래서 이제 다양한 대안, 그러니까 재고관리 프로그램을 쓰는 것도 생각해봤고 메뉴 개선하는 방법도 생각했고 했는데 어, 이 카페 자체가 어, 날씨와 요일에 따라서 적정 재고량을 이, 이 카페만의 방식을 만드는 게 좋다고 생각을 했다. 이게 새로운 이제 생각이죠. 원래는 보통 카페 전용 재고 관리 프로그램 이런 거 쓰잖아요. 음. 그래서 그 이유가 이게 논리적이어야 됩니다. 사장님이 쓰기 힘들다. 어, 쓸 줄 모르니까 어렵고, 그 다음에 메뉴 개선도 전문성이 부족하다. 이거 어떻게 메뉴 개선을 하냐. 이게 뭐 대형 프랜차이즈도 아니고. 그래서 그리고 이제 관찰해 보니까 날씨와 요일에 따라서 방문객 수가 확실히 달라지더라. 그러니까 약간 패턴 같은 게 있더라. 그래서 이제 어, 적정 재고량을 갖다가 측정 어, 예상해 가지고 맞춰가는 작업을 했다라는 거죠. 이게 새로운 문제 해결 방식입니다. 그래서 결과가 좋았다. 입사 후에도 그렇게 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자, 항목 사 번까지 다 써봤고요. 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